안녕하세요. 전 세계에서 서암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사주상담과 심리상담을 하는 상담 전문 강사 서암 강성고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미스트롯2의 붐씨의 사주를 간략하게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붐씨는 양력 82년 5월 10일생으로 몸으로 행동으로 하는 것은 다 할 수 있고 개성으로는 자리의 운이 튼튼하니 방송인이라도 정규직처럼 활동할 수 있습니다. 39세부터 43세는 몸과 마음의 고통이 있는 기간이니 주변의 관리와 건강관리도 잘해야 합니다. 붐씨가 하시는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암티비 서암철학관을 시청해주신 분과 모두가 항상 대길대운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